예수 그리스도가 누릴 모든 영광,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누릴 모든 영광. 여러분, 오늘 하나님이 에베소서 1장 18절에 뭐라고 써있냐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고 말하잖아요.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에게 어마어마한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기업을 주셨거든요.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누리는 모든 어떤 그런 기업을 누릴 수 있는 이 동등한 자격과 동등한 권한을 주셨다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냐면 우리도 예수님이 누리셨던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자격과 권한이 있다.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이 자녀의 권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.
아멘.